예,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한 절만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예, 오늘 그 날씨가 비가 오니까요, 뭐 누전이 되는 거 봐요. 누전이 돼가지고 지금 화면이 지금 잘 안 나오고 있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 금요일날 주님을 나와가지고 예배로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런 도구에 조금 결함은 아무런 문제가 안 될 줄 믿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여기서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예배드리며 기도하며 찬양하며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주관하는 우리 사랑교회가 되될 줄 믿습니다. 예, 평안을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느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우리는 대한민국에 살고 있죠. 지구촌에서. 네, 대한민국 백성이죠. 그 다음에 동시에 우리는 어떠냐면 천국 시민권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 이 전투적 세상에서 잠시 동안 살다가 영원한 우리가 세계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그 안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의 복을 누리며 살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물론 우리가 사는 세상은 그렇게 평강이 넘치는 세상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힘들고 어렵습니다. 누구든지 다 문제가 있고 해결해야 될 것도 있고, 예, 참 풀지 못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평강, 그 평강을 소유할 적에 어떤 어려움이라도 그냥 이기고 나가게 된다 그 말이에요. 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은 평안을 남겨두고 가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그랬습니다. 예. 우리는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기간 동안에 제자들과 함께 말씀을 함께 하시면서 말씀을 주셨죠. 계속해서요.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시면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바로 평안을 너에게 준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의 길을 떠날 것이지만은, 제자들의 곁을 떠나게 될 것이지만 마음에 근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라. 왜 그냥 내가 너희와 함께 하면서 너희들에게 평강을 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는 성도들에게 뭘 주시냐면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를 지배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평강을 공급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도 평강의 나라를 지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천국 시민권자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성령을 통해 가지고 우리에게 평강을 주실 때 우리는 그 평강을 우리는 은혜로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끼친다는 말은 뭔 말이냐면요, 예, 남겨두고 간다 그 말입니다. 여기서 내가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그 말은 내가 평안을 너에게 남겨두고 나는 승천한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가시더라도 그냥 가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평강을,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 평강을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통해 가지고 너희들에게 항상 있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또 다른 보혜사, 예수님이 보혜사죠. 우리의 영원한 상담자시죠. 그 다음 또 다른 보혜사는 성령님이 또 다른 보혜사예요. 또 다른 보혜사이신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셔가지고 그 보혜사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의 평강을 누리게 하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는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평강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그 평강이 있습니다. 왜냐, 아무리 어려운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보혜사 성령님을 통해 가지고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그런다 그 말이죠. 근데 그 예수님의 평강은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그랬습니다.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네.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그랬어요. 예수님은 절대 평강의 근본이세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은 세상이 알 수 없는 평강이에요. 세상이 줄 수도 없는 평강입니다. 이 평강은 믿는 자들에게만 주시는 아름다운 평강이에요. 하늘에서 공급해 주시는 하늘의 평강인 것입니다. 이 세상의 어떤 만족이나 이 세상에서 누리는 어떤 그 심리적인 안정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걸 초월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 이게 바로 절대 평강인 겁니다. 예수님을 거부하거나 예수님을 못 믿는 사람들에게는요, 아무리 인격적으로 도덕적으로 높은 경지에 도달해가지고 아주 아주 민간다운 삶, 고상한 삶, 아주 멋있는, 아주 자기를 통제하면서 아주 그냥 굉장히 멋있는 삶을 산다 할지라도 결코 누릴 수 없는 평강이 성령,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인 거예요. 그래서 이 평강은요, 세상에서 공급하는 평강하고는 근본적으로 다른 평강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일반은총의 은혜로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든 안 믿든 간에 예, 인격의 범위 안에서 누릴 수 있는 평강이 뭐냐면 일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평강이에요. 일반 사람들도 평강이 있어요. 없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 뭐냐, 성령의 일반 은총에 의해 가지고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를 믿으나 믿지 않으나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주시는 평강이 있어요. 그게요. 예. 그 평강하고 아주 다른 차원의 평강이 뭐냐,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에게 공급하시는 절대 평강의 복. 이것은 일반 은총의 평강하고는 아주 구분되는 평강이다 그 말이죠.
누구나 훈련하면 일반은총의 평안, 상담학적 평안, 심리학적 평안, 아주 고상한 삶 살 수 있어요. 예수 안 믿어도. 왜냐, 일반은총의 복으로 우리에게 이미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평강은요, 본질적으로 달라요. 그래서 일반은총에서 누리는 평강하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평강은요, 본질적으로 다른 것입니다. 이 평강이 나를 지배해야지만 내가 구원받을 수 있어요. 이 평강이 나를 지배해야지만 내가 구원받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어려운 일 당하더라도 나 죽으면 천국 간다. 하나님의 평강이 나를 막 지배하잖아요. 내가 아무리 곤고하고 힘든 일을 산다 할지라도 내가 이 땅에서 삶을 다 마치게 되면은 영원한 천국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 이게 바로 절대 평강의 복이에요. 이 평강이 나를 지배해야지만 내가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원받은 자들에게는요, 이게 뭐가 있냐면요, 하나님의 절대 평강이 우리를 지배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거듭난 자의 모습이에요. 이 평강을 받아야지 성도답게 이 전투적인 세상에서 이 약한 세력들과 싸워서 승리하면서 살 수가 있게 되는 거다, 그 말이죠. 그래서 어떤 핍박이나 곤고나 위험이나 적신이나 기근이나 환난 이런 가운데서도 누릴 수 있는 평강, 이게 바로 뭐냐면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 가지고 주시는 특별한 청의 평강, 이게 바로 절대 평강이 보는 겁니다. 이 평강은 예수 믿는 성도들밖에 다른 사람들은 가질 수 없는 평강이에요. 하나님의 십자가 군병들이 누리는 평강이 바로 이 평강인 겁니다. 이 평강을 우리가 누려야, 누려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평강은 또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그랬잖아요. 마음의 근심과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는 평강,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혜사 성령님을 통해 가지고 우리 모두에게 공급하시는 평강인 거예요. 예수님의 절대 평강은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거나 죽음 앞에서도 근심하거나 걱정하지 않아요. 왜 그냐? 우리 죽음 뒤에는 영원한 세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한다면요, 어떤 외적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도 누리는 평강, 이게 바로 절대 평강이에요. 이게 바로 누구에게 주신 평강입니까? 다니엘에게 주신 평강인 거예요. 다니엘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평강이 그를 지배했잖아요. 그러니까 죽음 가운데서도 죽음도 불사해버렸잖아요. 그렇잖아요. 죽음도 불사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죽으면 죽으리라. 이 신앙. 이 신앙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께 주시는 평강인 거예요. 어떤 외적 환경에서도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 평강. 예, 다니엘의 평강. 예, 다니엘의 세 친구들에게 주신 평강. 이 평강이 바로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절대 평강이에요. 그 다음에 카타콤에서 죽을 줄 알면서도 하나님 앞에 예배로 영광 돌리는 그 평강. 예, 잡히면 죽어요. 뭐 톱에 잘려가지고 배가 터져갖고 막 죽고 막 그러잖아요. 옛날에 예, 로마 시대 때 보면은요, 아주 잔인하게 사람을 예, 예, 죽였잖아요. 예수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 가지고. 카타콤에 도망다니면서 숨어 다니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서 죽을 줄 알면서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신앙을 버리지 않는 그 평강. 그리고요, 그 밑에는 하나님의 평강이 그를 꽉 잡고 있기 때문에 결코 두려움이 없다, 그 말이시죠.
이게 바로 에이렌의 평강인 겁니다. 에이렌의 평강. 에이렌의 평강은 세상의 평강이 아니에요. 세상에서 일반 은총의 법칙에 의해 가지고 우리가 노력하면 얻을 수 있는 그 평강이 아닌 거예요. 세상이 주는 평강은요, 환경의 영향을 받아요. 분명히 받습니다. 그러나 에이렌의 평강은요, 세상의 영향을 받지 아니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평강이 나를 지배하는 거예요. 왜 그냐? 내 안에 이미 천국이 소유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평강을 누리면요, 더 이상 염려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두려워하거나, 예, 겁을 먹거나 비굴하지 않습니다. 모든 일에 당당한 거예요. 죽으면 죽으리라. 나는 하나님의 말씀만 지키겠다. 하나님만 따라가겠다. 이 믿음이 우리 삶을 지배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십칠 절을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이것이 바로 우리 교회, 우리 사랑의교회 성도들이 가져야 될 평강이에요. 이 평강을 가져야지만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평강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우리는 신앙생활 제대로 못해요. 예수님께서 또 다른 보혜사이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보내주셨잖아요. 그 보호하는 무기가 바로 뭐냐면 예수님의 절대 평강인 겁니다. 그 평강을 소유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이미 소유했어요. 우리가 모를 뿐이지. 그래서 우리는 어떤 환경을 당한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만 딱 붙잡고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나를 지배하게 되는 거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악한 마귀, 예, 영적 전투를 벌이고 있는 이 세상에서 믿지 않는 세속과 싸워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평강이 나를 지배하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고 예수님의 절대 평강으로 악한 세력을 물리치고 승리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이렇게 진실한 성도, 하나님만 바라보는 성도, 그 사람에게는요 당할 재간이 없어요. 세상이 이기들 못하는 거예요. 예, 세상이 이기들 못하는 거예요. 왜 그냐? 예수의 평강이 그를 지배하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말씀 안에서만 살려고 힘쓰고 애쓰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 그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을 소유한 하나님의 성도로서, 빛과 소금으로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성도로 살아야 된다. 우리의 본향은 이 땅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이다. 우리는 천국의 시민권자로서 예, 이 땅에서 성도로 사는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의 나를 지배하면서 그 평강 가운데 우리의 삶을 다 맡겨버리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